같은 팀에 있었고요. 같이 경복고등학교 둘이 또 동기예요. 두 선수가.
네.
네. 사이도 좋았는데 방금 김혁 선수가 또 이동구 선수 퍽 잡고 있는데 가서 checking을 해버리네요.
오늘 뭐 <laughs> 이돈구 김혁 선수 간의 어떤 자존심 대결이라고 할까요? 뭐 그런 부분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근데 실제로 근데 밖에 나오면 선수들끼리 굉장히 친합니다.
페널티 종료됐습니다. 네.
저한테는 뭐 이제 걸렸어요.
중앙 열렸습니다. 오세안 슛!
오세안! 들어갔어요.
승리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대명 킬러 웨일즈의 선제골 오세안이 터뜨립니다.
네, 오세안 선수 방금 굉장히 부드럽게, 정말 부드럽게 산책하듯이 들어가면서 슬쩍 밀어 넣었죠.
아,
네, 정말 슛이 강한 것보다 이 어떤 슈팅의 타이밍과 정확도가 중요하다는 걸 정말 보여주는 그런 슈팅이에요. 정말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1피리어드 거의 끝나갈 시점에서 오세안 선수가 맷 달튼 골리가 지키는 안양 한라의 골문을 열었습니다. 스코어 1대0.